요즘에 운전을 하다 보면 아이부터 먼저 구해주세요 라는 그런 팻말을 보면 아, 되게 좀 따뜻한 마음이 가지기도 하는데, 비행기를 타면 호흡기가 내려오면 본인이 먼저 쓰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글귀를 보게 되었어요. 나 자신을 먼저 지켜야 주변에 있는 사람도 지킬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본인보다는 누구의 부인으로서 누구의 엄마로서 이렇게 두 번째 세 번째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크진 않지만 나 자신을 찾게 해주는 꽃 한 송이가 우리 가족 모두를 힐링하게 만들고 행복하게 만드는 출발점이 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 옵션 상품부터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선택에 메인 필로꽃 추가 옵션이 이렇게 들어갈 것 같고요. 특별한 선택에 소재 추가 옵션이 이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부바르디아라는 꽃이고요. 이게 생긴 게 이렇게 별 모양처럼 생기다 보니까 좀 생긴 모양이 특별해서 그렇게 더 많이 찾는 꽃이고요. 예전에는 리시안 가지고 이렇게 부케를 많이 만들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부바르디아를 사용해서 부케를 만드는 경우가 사실 많아요. 그래서 여기 핑크색도 있고 흰색도 있으니까요. 어, 그렇게 나름 보내드릴 텐데, 고급 추가 옵션의 고급 라인들은 전체적으로 보면 좀 약하거나 잘 꺾이거나 어, 받치면 멍이 잘 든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사실은 조심조심하지만 유독 다른 꽃들보다는 좀 약하고 좀 그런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약간만 이렇게 눌려줘도 어, 저희가 볼 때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저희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여기 멍이 올라온다든가 흠집이 도드라져 보이는 거니까 사실은 저희가 알고 보내드린다기보다는 최대한 살살살 포장하겠지만 그런 흉터가 좀 있으면서 도착을 할 수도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속상해 하시고 그런 거는 한 개 정도 이렇게 꽃잎을 잘라버리는 것도 좋은 방법이니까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쁘게 꾸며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바르디아가 한 네 대 정도 이렇게 들어갈 것 같고요. 요거는 라눈큐러스입니다. 자, 라눈큐러스 안에서 또 이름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하노이라는 꽃이고요. 라눈큐러스과의 하노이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수많은 겹들이 이렇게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작아 보여도 하루 이틀만 지나면 이만큼 커지거든요. 겉잎이 아, 흉이 있나 없나라고 이렇게 싱싱하냐 안 하냐 판단하시겠지만 실제로 이렇게 펴지고 나면 사실은 이 겉잎은 안 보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싱싱하냐 안 싱싱하냐는 사실은 요 안쪽에 색상이 좋냐 안 좋냐가 좋은 꽃을 보는 척도니까요. 그래서 겉잎이 약간 이렇게 제껴져서 왔어요, 어, 이렇게 찢어져서 왔어요, 사실은 이런 거는 큰 문제가 안 되는 부분이니까요. 이런 거 겉잎 한 개 정도는 이렇게 떼주셔도 괜찮고, 어, 이게 워낙에 다른 꽃들보다 좀 잘 꺾이는 꽃이에요. 그래서 요거만 조금만 이렇게 눌러도 이렇게 휙 이렇게 꺾여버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중에 손질하실 때도 살살 해주셔야 되고, 저희도 포장을 살살 하겠지만 한 개 정도는 아, 꺾일 수도 있다라는 점 이해 양해 부탁드리고, 어, 요 하노이가 한 네 대 정도 이렇게 갈 것 같고, 어, 이렇게 곁가지로 이렇게 붙어있는 이런 완전 몽오리는 이렇게 피지 않고 시들 수도 있다라는 거 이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요 하노이가 소진이 다 되고 나면 요 버터플라이라는 요 꽃이 들어갈 거예요. 요것도 사실은 이거랑 이거랑 같은 과예요. 그래서 라눈큐러스 과 안에 버터플라이라는 꽃이고요. 어, 이게 요즘에 새로 나온 품종이라서 유행하는 신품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보다도 더 많이 이렇게 휘어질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밑에 한번 자르고 이렇게 휘어지지 않도록 신문지로 돌돌돌돌돌 말아가지고 호치키스로 찝어가지고 밑에 한번 자르고 팔팔 끓는 물에 한 오, 육 센티미터를 한 오 초 정도 물에 담갔다가 찬물에 이렇게 담가 놓으시면 이렇게 하루만 지나면 이렇게 빳빳하게 세워져 있는 싱싱한 그런 꽃들을 볼 수 있으니까 이 꽃도 열탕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노이가 소진되면 이 버터플라이가 추가될 수 있다는 점 이해 부탁드릴게요. 소재 추가 옵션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골드 샤워라는 소재고요. 이렇게 휘어져 있는 게 너무 이쁜 매력인 거니까요. 요것만 하나 이렇게 꽂아 놓으셔도 너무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나무류도 이게 물이 잘 안 흐르면 이 나무류도 이 열탕 해주시면 또 효과가 있는 거니까 이것도 팔팔 끓는 물에 한 오 초 정도 담가놨다가 꽂아 놓으시면 좀 더 이쁘게 오래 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어, 냉이초라는 이 소재고요. 이런 꽃들을 자기 입마냥 이렇게 한 개만 이렇게 뒤에 받쳐주셔도 너무 분위기가 좋은 거거든요. 냉이초가 다른 지금 소재들보다 조금 되게 약한 편에 속해요. 그래서 좀 이쁜 것들은 조금 약한 부분이 있거든요. 냉이초는 꼭 한번 이렇게 밑에 잘라 주시고 팔팔 끓는 물에 요거는 좀 소재니까 조금 더 하셔도 돼요. 한 육, 칠 초, 한, 한 칠 초 정도 이렇게 팔팔 끓는 물에 한 오, 육 센티미터 담가 놨다가 그 다음에 물에 담가 놓으시면 요 잎들이 이렇게 다 살아날 거거든요. 잎들이 워낙 이렇게 이렇게 약하기 때문에 더 유난히 탈수가 많아 가지고 시들해 보일 수 있으니까 이게 시든 게 아니라 물올림을 해주셔야 이쁘게 보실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꼭, 어, 냉이초는 꼭 열탕 처리를 좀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피토스라는 소재고요. 잎이 약간 이 색상이 아이보리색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 허브 잎처럼 되게 이쁜 모양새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자기 잎마냥 이렇게 뒤에 받쳐주면 굉장히 내추럴하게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피토스가 이렇게 한 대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요거는 설유화라는 소재고요. 그래서 이 몽오리가 사실은 꽃이 다 피는 건데 이제 막 출하한 초물 상태이기 때문에 꽃들이 원래 제철에 그렇게 막 팝콘이 붙어 있는 것처럼 막 이렇게 많이 붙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이 선 자체가 너무 고급스러운 동양화 같은 그림 모양새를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꽃 앞에 꽃 뒤에 이렇게 한 가닥만 선만 뽑아주셔도 너무 분위기가 좋은 거니까요. 그래서 설유화가 한 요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기본 구성은 이 정도고요. 웬만하면 한 가지 구성으로 다 같이 똑같이 보내드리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 평소보다는 농작물을 작게 심은 상태인 거고, 졸업식 관련해서 조금은 판매가 촉진이 되다 보니까 사고 싶은 걸 사게 되면 가성비가 자꾸 떨어뜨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두 가지 구성이 되고 뭐 대처되는 꽃들이 많아지고 뭐 그런 뜻은 경매 분위기가 좀 더 치열했구나 라고 이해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나름 생활꽃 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두 가지 타입으로 간다라는 거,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A 타입부터 먼저 이렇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라넌큐러스라는 거고요. 아까 고급 라인에 아까 하노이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거는 이제 새로 더 개량이 된 거고, 이거는 일반 라넌큐러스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게 생긴 게 어, 장미를 칼로 이렇게 휙 날린 것 같아요 라고 느낄 정도로 음, 얘들이 겹이 장미보다도 훨씬 수많은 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작아 보여도 나중에 이만큼 커져서 되게 접시처럼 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다른 꽃보다도 유난히 이렇게 꺾임이 좀 많은 부분이니까 혹시라도 한 개 정도 이렇게 꺾여서 도착하더라도 살살살 나름대로 포장을 하지만 워낙 약한 아이들이다 보니까 이해 부탁드리고, 전체적으로 만약에 이렇게 다 이렇게 꺾였어요 할 정도면 연락을 주시면 조치를 해서 불편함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라넌큐러스가 이렇게 한 네 대 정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어, 알스토메리라는 거고요. 이게 수선화과의 그런 꽃입니다. 꽃잎이 워낙 이렇게 약하기 때문에 신문지를 싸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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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혀서 도착하는 경우가 많아요. 나중에 물올림 하시면 다 이쁘게 피는 거니까요. 어, 처음에 보시고 아니 포장을 너무 성의 없이 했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너무 널널하게 포장을 하게 되면 도리어 더 이 안에서 움직이면서 파손이 더 많이 일어나는 거니까 일부러 좀 더 눌려가지고 저희가 다치지 말라고 이렇게 눌려진 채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그렇게 물올림을 잘 하시면 이쁘게 보실 수 있는 알스토메리가 한 세 대 정도 이렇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스프레이 카네이션이고요. 스탠다드 카네이션은 꽃 한 대에 꽃이 한 개가 달려 있지만 스프레이 카네이션은 꽃 한 대에 꽃이 여러 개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런데 가끔 가다 보면 전체적인 개방도를 가지고 출하하다 보니까 완전 몽오리 이렇게 작은 거는 사실은 다 안 피고 시들 수도 있다는 거 이해 부탁드리고요. 요것도 짧게 이렇게 자르셔가지고 이렇게 소재로 이렇게 어, 사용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게 해도 너무 이쁘니까요. 그렇게 활용하셔가지고 이쁘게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포도서국이고요. 요즘에 기름을 최소화하면서 농사를 짓다 보니까 잎이 예전보다는 조금 지저분해요. 그래서 그전보다는 조금 나아졌는데 그래도 이렇게 좀 불편한 부분이 좀 있거든요. 어차피 하단부에 손질을 하셔가지고 사용하는 거니까 시기적인 문제니까 이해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유스커스라는 이제 소재입니다. 자기 잎처럼 이렇게 뒤에 한 대 받쳐주시면 너무 이쁘고, 이거를 한 개가 아니라 요 중간에 어디 마디를 잘라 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대로 쓰셔도 되는 거니까 그렇게 쓰셔도 돼요. 저희가 꽃집에 꽃바구니 만들 때 요걸 여러 개 잘라 가지고 아, 꽃바구니 밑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좀 풍성하게 여러 개 이렇게 잘라 쓰기도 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 쓰셔도 되고 그냥 한 대만 꽂아 놓으셔도 너무 분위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유스카스가 이렇게 두 대 정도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B타입 구성이고요. 스프레이 카네이션하고 어, 소국하고 유스카스는 사실 공통적으로 사실 들어갈 것 같고, 메인 꽃이 저기는 라넌큐러스하고 어, 알스토메리가 들어갔다면 여기는 이제 장미와 거베라가 들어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장미 처음 하시는 부분도 또 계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또 간단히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가시 제거는 가스 제거기를 굳이 구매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신문지로 요 밑에 한번 이렇게 싸가지고 이렇게 한 두어 번만 당겨 주시면 이렇게 불편함이 없는 이렇게 가시 제거가 되고요. 그 다음에 밑에를 한번 잘라 주시고, 어, 그 다음에 물에 담가 놓으시고 한 두세 시간 있다가 물이 오른 다음에 요 쭈글쭈글하고 상처 있는, 이거는 하자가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원래 떡잎이라고 해서 첫잎은 원래 이렇게 지저분하고 이렇게 좀 쭈글쭈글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양배추 까듯이 한번 이렇게 따주시면 꽃집에처럼 이쁘게 보실 수 있는 거니까요. 그 오해 마시고 꼭 물올림 하시고 어, 떡잎 제거를 해주셔야 이쁘게 보실 수 있다라는 거 이 기억해 주세요. 이거는 거베라고요. 우리가 화환에 쓸 때 쓰는 얼굴 큰 거베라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꽃바구니 꽃다발 만들 때 쓰는 좀 고급 거베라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이 이거 보고 아니 이게 물올림이 잘 안 돼가지고 애들이 탈수가 왔나, 왜 이리 쭈글쭈글해, 왜 이리 실처럼 뾰족뾰족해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원래 개량을 해가지고 원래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생긴 게 이렇다 보니까 신문지로 이렇게 싸면 이 흉이 없이 도착할 수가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꺾이면 사실 이렇게 뒤에 보면 이렇게 흠집이 있을 수도 있는데, 나중에 열탕 물올림을 꼭 하셔가지고 하시면 앞에서 보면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게 원래 꽃집에 보내드릴 때도 원래 이런 부분은 뒤에 보기 흉한 것들은 이렇게 잘라버리는 것도 방법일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거를 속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원래 이 거베라는 이렇게밖에 이동이 안 되라는 거, 안 된다는 거 이해해 주시고요. 요게 지금은 괜찮은데 도착할 때쯤 되면 이렇게 많이 휘어져서 도착할 수도 있어요. 어, 그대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물올림 해주시면 이렇게 휘어진 채로 물이 오를 수도 있으니까 음, 이렇게 김밥말이를 해주시는데 이렇게 신문지로 돌돌돌돌돌돌 말아가지고 테이프나 호치키스로 이렇게 탁 집은 다음에 한번 밑에 잘라 주시고, 아, 팔팔 끓는 물에 한 사, 오 초 정도 어, 이렇게 담가 놓으셨다가 찬물에 이렇게 넣어 두시면 몇 시간만 있다가 이렇게 풀어 보시면 이렇게 이쁘게 세워진 거베라를 보실 수 있거든요. 어, 스파이더 거베라, 폼포니 거베라, 미니 거베라. 그래서 그 거베라가 품종에 따라 조금씩 소진이 되면 다른 거베라가 좀 들어갈 수도 있는 부분이니까요. 어, 그 이 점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우리나라 화훼 시장이 너무 작은 시장이다 보니까 저희가 경매를 보면서 아, 튤립을 사야지 마음 먹는 순간 이삼천 원씩 이렇게 올라버리고, 아스토메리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제 아스토메리를 사는 순간 그 아스토메리가 이삼천 원이 올라버리더라고요. 사실은 그걸 잘 못 맞추는 게 아니라 저희가 사면 가격이 오를 정도로 정말 작은 시장이에요. 저희가 물건을 많이 산다고 해서 이렇게 시세가 오른다는 이 자체가 그 정도로 작은 시장이라서 정말 슬픈 현실인 거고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생활꽃을 즐겨주시면 저희가 장미를 사도 튤립을 사도 정말 같은 색을 산다고 해도 시세가 변화가 없을 정도로 화훼 시장이 커지는 시장이 됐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가 경조사 선물용이 거의 팔십육 퍼센트, 거의 구십 퍼센트 수준이고, 생활꽃은 한 오 퍼센트, 일 인당 일 년에 이천 원 정도의 아주 작은 시장으로 그렇게 형성되고 있어요. 농민에게는 큰 희망과 소비자분들에게는 코로나 시대에 조금이나마 위안을 받고 힐링할 수 있는 함께 만드는 행복꽃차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오늘도 그렇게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세 시에서 일곱 시 수량지에서 뵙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빠이빠이.